한 손만 앞으로 좀 내려. 오케이, 감사합니다. 네. 그리고 죄송한데 우리 아버님도 손 한 번만 좀 빌려주세요. 제가 이렇게 로고 세 개씩 놔드릴 거예요. 세 개. 그 다음에 이쪽에도 세 개. 떨어졌네요. 아, 주워서 할까요? 세 개. 좋습니다. 어떻게 할 거냐면 간단합니다. 아, 제가 하나, 둘, 세 개를 이쪽 손에 잡고요. 하나, 둘, 세 개는 이쪽 손에 잡습니다. 그리고 천천히 제가 신호 주면 이렇게 로고 하나 이동을 하게 되죠. 맞나요? 네 개, 두 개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네 개 잡고요. 다시 한번 하나, 두 개를 잡고요. 다시 한번 갑니다. 천천히 하나 신호 주면 그대로 또 이동을 해서 이렇게 하나, 그리고 다섯 개가 되죠. 떨어졌습니다. 다시 한번 주워서 올려드릴게요. 그리고 이제 이럴 때 여러분들이 박수를 쳐주시면 되는 거고요. 다시 한번 해볼 건데 이번에 다섯 개를 그대로 잡아서, 오늘 왜 이러죠? 그래요. 떨어뜨릴 때마다 괜찮아요. 자, 꽉 주시고 엎어놓으시고 좀 더 꽉! 네, 좋습니다. 손 내리셔도 괜찮고요. 팔 푸셨죠? 네, 좋습니다. 아, 마지막 남은 로고는요, 제가 손에 잘 잡고요. 주머니에 펜을 이용해서 천천히 두 번 신어줄 겁니다. 그리고 천천히 펴지 마세요. 천천히 신어주면 그대로 이렇게 동전 안으로 들어가게 되고요. 손 펴서 로고 여섯 개 됐나 한번 확인해 보시겠어요? 네. 손 펴서 확인하시면 됩니다. 맞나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. 이럴 때 이제 박수를 쳐주시면 됩니다. 아, 근데 사실은요, 이거 하나가 좀 특별한 겁니다. 제가 잘 잡고요. 천천히 하나, 둘 신어주면 이렇게 그대로 커지기도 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알켜줘. 아이.
<laughs> 아마 이제 금방 쓰리디가 입장하실 거고요.